이 차량 코란도 스포츠 차량입니다. 이 뒤에 파이프가 끊어져서 오셨는데 이렇게 철사로 묶어 갖고 오셨네. 아마 덜덜거리니까 묶어 갖고 오셨네. 이쪽에 플랜지가 끊어졌어요. 이걸 용접해 달라고 오셨었는데 뭐 신품도 그렇게 큰 금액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새거로 교환하기로 했습니다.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. 예, 탈거를 했습니다. 탈거를 해서 보면 플랜지가 다 썩었어요. 아 뜨거. 흐흐흐흐. 이게 판이 얇아갖고 이제 이게 만약에 이걸 용접을 처음에 해달라고 오셨는데, 안 그러면 이게 플랜지를 잘라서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, 그거나 기성품 잘 나오거든요. 기성품 이걸로 교환하는 거나 금액 차이가 그렇게 크게 안 나니까 가급적이면 새 거로 교체하시는 게 낫죠. 가스켓과 같이 교체를 해 보겠습니다. 예, 조립하고 상태를 봅니다. 이렇게 조립을 했습니다. 디젤 차라서 뭐 시동 걸어도 크게 뭐 소음은 없어요. 근데 이제 덜커덩거리죠. 이 쇼바 이게 여기 지금 뭡니까, 이 뒤에 이쪽 멤버 뒤 위로 올라가는 파이프가 닿아서 덜커덩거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교환한 겁니다. 예, 다 됐습니다.